안녕하세요. 한테타 채널입니다. 제가 그동안 키트를 좀 다른 데 보내고 다른 차를 타다가 다시 키트를 받은 지 며칠 됐습니다. 키트가 잠시 저를 떠났던 이유는요, annual service라고 해서 2만 킬로미터 혹은 1년에 한 번씩 테슬라에서 권장하는 점검사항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키트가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서 annual service를 받고 오느라고요. 제가 테슬라에서 제공해준 loaner car를 며칠간 빨간색 테슬라였죠. 그 차를 좀 탔었습니다. Annual service의 내용에 대해서는 이따가 좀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제가 작년 6월 21일 날 차를 받았으니까요. 지금 이제 7개월 조금 넘게 차를 탔는데, 제가 6개월간의 유지비 차량 비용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반 다른 자동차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비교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차는 현재 누적 주행거리가 28,970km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차를 타시는 분들에 비해서 제가 운행이 좀 많은 편인데요. 7개월에 28,970km를 운행한 거네요. 제가 6개월간의 차량 비용 비교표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맨 먼저 여기 주행거리를 보시면 제가 6월 21일 날 차를 받았기 때문에 6월 달은 한 달 제대로 운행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1200km 주행을 한 거로 나와 있고요. 7월부터 12월까지 평균 매월 약 한 4,000km 정도씩 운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6개월간 23,325km 운행을 했고요. 지금 제가 6월은 제외를 했습니다. 다른 차와 비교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7월부터 12월까지만 6개월간 반년 동안 그렇게 해서 23,325km 주행을 했습니다. 누적 주행거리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킬로미터당 비용을 보면 1km를 가는데 얼마의 비용이 들었느냐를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보통 평균 한 7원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테슬라 같은 경우에 그렇게 나옵니다. 좀 들쭉날쭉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슈퍼차저를 좀 많이 이용한 달도 있고 또 공용 충전소에서 충전을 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들쭉날쭉합니다. 12월은 아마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히터도 많이 틀었고 심야 시간이 아닌 시간에도 충전을 몇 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단가가 올라갔고요. 저는 주로 심야 시간대 저녁 11시에서부터 그 다음날 9시까지 심야 시간대에 충전을 예약해놓고 이렇게 충전을 하다 보니까 비교적 저렴한 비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기요금은 제가 매달 한전에서부터 고지받은 전기요금을 다 메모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한테 부과된 전기요금을 이렇게 다 합해봤을 때 6개월간 16만 5,040원 이렇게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사실 16만 5,040원 이 부분을 충전 유목민이라고 신조어인데요. <laughs> 네, 저희는 흔히 유목민들이라고 부르는데 홈 차징 시스템을 못 갖춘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사실 슈퍼차저에서 계속 충전을 하기 때문에 이 전기요금이 제로인 분들도 꽤 많습니다. 제가 아는 분들 중에도 많고요. 그래서 사실상 저도 16만 5천 원이 6개월간 나왔다고는 하는데 이 전기요금은 거의 무시해도 될 만한 그런 아주 미미한 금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기 자동차이다 보니까 정비를 한 게 제가 그 워셔액을 한 통 부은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차량 리모컨 건전지를 한번 교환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거의 사실 빼도 되는 내용인데 제가 차량 정비를 위해서 지불한 금액을 이렇게 일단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세가 지금 13,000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에게 실제 부과된 금액이 이렇고요. 다른 지자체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한 13만 원 정도 연간 그렇게 부과되는 게 맞다고 하는데, 아무튼 자동차세도 전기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무시해도 될 만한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행료가 꽤 많은데요. 저는 출퇴근 경로가 고속도로가 많이 있기 때문에 매일 고속도로를 두 번씩 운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여기 보시면 전기요금보다 이 통행료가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그나마 이게 지금 2분의 1 할인된 건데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 톨비가 50% 할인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지금 이것도 실제로 제 카드에, 교통카드에서 지불된 금액을 제가 정리를 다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6개월간 73만 9,700원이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실제로 제가 지불한 비용들을 말씀드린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험료는 저기 맨 위에 지금 102만 7,230원이 제가 6월 달에 차량 등록하면서 실제 보험료 납부한 금액입니다. 이 금액을 비교를 쉽게 하기 위해서 1년간의 보험료가 이 금액이니까요. 매월 12개월로 나눴을 때 85,603원씩 해서 동일한 금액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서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차량 가격, 지금 9,210만 원 정도의 차량 가격을 적었는데요. 현재 모델 S 같은 경우에 75D와 100D 두 기종이 있는데요. 일단 제가 여기서 기준으로 삼은 차종은 75D에 오토파일럿 옵션과 프리미엄 패키지 옵션까지 포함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75D에 거의 옵션을 모두 거의 포함한 금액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테슬라 모델 S의 옵션가를, 일반적인 옵션 가격을 다 포함한 금액이라고 할 수 있고요. 거기에서 전기차 800만 원 정도를 공제한 금액, 그렇게 하니까 약 한 9,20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사실 차량 등록할 때 등록세라든가 뭐 공채 할인 비용 뭐 이런 것들이 발생은 하는데요. 일반 자동차와 비슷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외했습니다. 차량 금액이 더 비싸기 때문에 차량 취등록세도 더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대신에 친환경차는 250만 원까지 할인을 해주고 또 공채 매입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서울은 공채 매입을 해야 되지만 서울을 제외한 지방은 공채 매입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차량 등록에 소요되는 세금이 일반 자동차와 크게 다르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도 제외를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약 9,200만 원 정도의 차량 가격을 제가 5년간 탄다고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5년이면 60개월이기 때문에 60개월로 이 9,200만 원을 나눴을 때 매달 153만 5천 원 정도씩 차량 가격이 들어간다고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감가상각인데 감가상각에는 정액법이 있고 정률법이 있는데요. <laughs> 네, 아무튼 지금 뭐 회계 공부를 하는 건 아니니까 이 감가상각을 매달 동일한 금액이 나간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비교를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 총 6개월간 차량 가격은 920만 원, 보험료는 51만 원, 그리고 전기요금이 16만 5천 원, 기타 고속도로 통행료가 73만 9천 원에서 총 합계가 1,064만 2,955원 나왔습니다. 6개월 동안. 지금 여기 이 금액은 차량을 5년만 탄다고 가정했을 때 금액입니다. 제가 이제 이 밑에 일반 차량 비교를 했는데요. 국내 자동차 중에 제네시스 G70이나 G80 뭐 이런 차종들 보통 한 4천에서 5천, 6천 뭐 이 정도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4,500만 원 정도를 기준으로 제가 삼았고요. 보험료도 이 차량 가격 대비해서 약 80만 원 정도 해서 이 매달 금액은 아까 테슬라에서 계산했던 방식과 똑같이 5년간 차를 탄다고 가정했을 때 매월 이렇게 균등하게 나눠서 계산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그 가솔린 비용인데요. 1km 가는데 기름값이 150원 정도 든다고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물론 디젤 차라던가 또 뭐 하이브리드 차라던가 이러면 이거보다 더 저렴할 수도 있고, 사실 연비가 150원보다 더 들어가는 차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일단 기준으로 삼은 건 1km당 150원 정도의 비용이라고 제가 계산을 했고요. 나머지 주행거리는 제가 6개월간 주행한 거와 똑같이 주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계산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기름값이 약 한 60만원 정도씩 매달 이렇게 나와서 총 6개월간 349만 8천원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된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내연기관차는 엔진오일이라든가 이런 거 정비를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10만원씩 약 한 7,000, 8,000km에 한 번씩 정비한다고 보고 40만원 정도 소요되는 걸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차세도 60만원 정도 가정을 제가 했고요. 여기에 제가 가정한 금액들이 뭐 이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참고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속도로 통행료는 2분의 1 할인이 안 되기 때문에 테슬라 탈 때에 비해서 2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액을 넣고요. 그래서 총 1,087만 8,150원 6개월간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놓고 보면 테슬라 모델 S에 들어가는 비용보다 일반 차량 약 한 4,500만 원짜리 일반 차량에 들어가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그냥 차량 가격만 보고 뭐 1억이 넘는 차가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최소한 한 5년 정도 차를 탄다고 했을 때 그거를 놓고 비교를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모델 S의 이 총 비용과 4천만 원 내지 5천만 원 정도 하는 가솔린 차량과 결국은 비슷한 비용이 들어가게 된다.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 비교표를 사실은 예전에 작년 10월 달에 제네시스 G80과 모델 S 10년간 유지비를 비교해 봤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하나 제 블로그에 올린 글이 있는데요. 사실 이때는 10월 달이기 때문에 실제 유지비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예측을 해서 제가 올려놓은 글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과 함께 제 블로그에 이 글도 참고를 하시면 일반 자동차와 전기자동차, 테슬라 모델 S의 유지비, 총 차량에 소요되는 비용 이런 거 비교를 쉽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이 엑셀 파일을 변경해서 분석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엑셀 파일도 여기에 업로드를 해놨으니까요. 이걸 다운받아서 뭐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 소모되는 경유 값을 조금 다르게 고친다던가 뭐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파일을 가지고 각각의 환경에 따라서 수정한 다음에 가족들 설득하는 데 쓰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 <laughs> 네, 제 블로그에 오셔서 다운받아서 쓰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차값만 보고 비싼 차다, 싼 차다 이렇게 얘기할 건 전혀 아니라는 거를 여기서 보시다시피 5년만 되면 이 두 가지 차가 들어가는 총 비용이 동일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5년 이상 넘어가면 이제 테슬라가 훨씬 더 저렴해지게 됩니다. 6년 차부터는 이 일반 차량, 가솔린 차량이 훨씬 비용을 더 많이 들게 되죠. 그래서 뭐 7, 8년 혹은 10년까지 차를 타신다면 전기 자동차를 타시는 게 모델, 그것도 좀 비싸다고 하는 테슬라의 전기 자동차를 타시는 게 오히려 더 비용이 저렴하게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제 차량이 서비스 센터에 가서 받고 온 annual 서비스는 여기 보시면 1년, 2년, 3년, 4년 그리고 또 주행 거리에 따라서 이렇게 권장하는 주기가 있는데요. 그 각 주기마다 점검 받을 항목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에 따른 비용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선불로 서비스 비용을 지불하고 그 시기가 도래했을 때 점검을 받는 식인데요. 여기 1년차 2만 킬로미터 항목을 보시면 사실 트랜스미션 오일 2만 킬로대 한 번 갈고 그 후로는 지금 없는 걸로 나오는데, 이거 외에 뭐 remote key battery, 또 뭐 타이어 위치 변경 필요한 경우, 이게 사실 필요한 경우 아니면 특별히 필요하지 않은 거거든요. Wheel alignment도 뭐 휠이 틀어져 있지 않다면 굳이 필요하지 않고요. 와이퍼 블레이드도 개인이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사실 뭐 이걸 굳이 선불 비용을 내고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대부분 구입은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번에 annual 서비스를 무료로 받았는데요. 그 이유는 <laughs> 사실 그 테슬라 모델S 작년에 6월 달에 최초 인도받은 분들, 저를 포함해서 그분들은 차량 인도 받자마자 바로 차량 할인이 좀 있었고, 또 정부 보조금도 지급되기 시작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손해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테슬라 코리아에서 그때 초기에 인도받은 그룹들에 대해서 그 보상책으로 이 annual 서비스를 무료로 해주는 걸로 그렇게 정책을 세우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annual 서비스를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돼서 서비스 센터에 차를 입고시켰었습니다. 여기에 점검 항목들은 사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제가 이 점검 결과표를 받았는데요. 점검 항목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조치사항도 꽤 많고요. 여기 보시면 뭐 key battery, door hood, liftgate, 뭐 horn, windshield washer jet, 또 안전벨트, 뭐 여러 가지 점검도 하고, 또 뒷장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점검 항목 중에 좀 재미있는 게 브레이크 패드가 얼마나 닳았느냐 뭐 이걸 체크한 것 같은데 2mm 이하면은 교체를 권장한다고 지금 돼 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제 차 같은 경우에 7mm, 8mm거든요. 그러니까 뭐 거의 닳지 않았다. <laughs> 이거는 아마 회생제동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는 거의 쓰질 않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네요. 네, 이런 사항들 점검을 받고 또 미흡한 부분은 조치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이번에 받았었습니다.